미국은 아이비리그가 트럼프를 만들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Opinion by Harvard Crimson. America can't forget the Ivy League made Trump. 얼마 전 하버드 크림슨 학생 신문에 매우 흥미롭고 독특한 opinion piece가 실렸었어요. 그리고 하버드 대학교와 트럼프 대통령께서 관련된 이런 월스트리트저널 뉴스도 있었죠. 트럼프 취임 다음 날 하버드 반유대주의 관련 주요 소송 합의하다. Harvard settles major anti-Semitism lawsuit day after Trump inauguration. 하버드 대학교는 캠퍼스 내 반유대주의 문제를 부적절하게 처리했다는 혐의로 제기된 두 건의 소송을 트럼프 대통령께서 취임한 바로 다음 날 합의하며 신속하게 해결했습니다. 하버드가 트럼프 대통령께서 취임 직후 신속하게 반유대주의 소송을 합의한 이유는 정치적 상황과 깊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 얼마 전 하마스의 모든 이스라엘 인질을 토요일까지 석방하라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전이나 지금이나 늘 하마스는 좋지 않게 생각하셨죠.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즉시 인질 석방이 안 되면 지옥이 열릴 것이다 라고 강경 발언까지 하시며 하마스와의 협상을 전면 취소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하마스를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 단체로 간주하며 매우 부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 하버드 대학에서 바로 케이스를 마무리한 것입니다. 그런 하버드에서는 학생들의 opinion은 어떨까요? 미국은 아이비리그가 트럼프를 만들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라는 타이틀로 하버드 크림슨이라는 학생신문에 실었어요. 그 의견을 읽어보니 매우 특이합니다. 아이비리그란 미국 북동부에 위치한 prestige한 8개의 명문 사립대학교 그룹입니다. The Ivy League, eight prestigious private universities in the United States, Harvard, Yale, Princeton, Columbia, UPenn, Dartmouth, Brown, and Cornell. 이중 하버드 학생 신문에서 말한 걸 요약해보면 현재 미국 사회에서 엘리트 기관들이 거센 비판을 받고 있으며 특히 하버드는 그 중심에 서 있다. 트럼프 시대에는 고등교육이 능력주의적 권력 분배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을 강조해야 한다. 공화당의 시각에서 하버드는 비생산적이고 급진적 사상의 온상으로 간주되고 있지만 실제로 하버드는 엄격한 학문적 환경을 제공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리더들을 배출하는 대학이다. 대학이 살아남으려면 이러한 이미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현재 공화당은 미국의 교육 시스템을 개혁하려 하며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아이비리그 교육을 부정하면서 하버드를 비롯한 명문 대학들을 급진 좌파와 마르크스주의 광신도들의 온상으로 낙인 찍었다. 트럼프 행정부는 대학의 자율성을 축소하고 자유로운 인문학 교육을 제한하려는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 미국 전통과 서구 문명을 보호하는 교육으로 개편하려는 시도도 예상된다. 하버드는 이에 대해 신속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 오, 여기서 저는 이 귀절이 눈에 훅 띄었어요. 하버드는 이에 대해 신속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 공화당이 하버드를 비판하는 이유란 현재 공화당은 하버드와 같은 대학들을 미국의 문제를 야기한 주범으로 지목하고 있다. 이들은 하버드가 중산층과 노동계급을 외면하고 행정국가를 키우는 엘리트들을 양성했다고 비판한다. 이러한 반학문적 정서는 미국 사회가 특정한 권력 집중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준다. 하버드의 새로운 방향성, 실용적인 리더십 교육 강조. 하버드는 똑똑한 학생들이 계층, 지역을 불문하고 와서 실용적인 리더십을 배우는 곳이라는 이미지를 강화해야 한다. 단순히 인문학적 사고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적 성취와 인문학적 교육이 결합된 환경에서 미래 지도자를 양성하는 기관으로 자리 잡아야 한다. 특히 하버드는 글쓰기, 수학, 연설 능력과 함께 경제학, 정부학, 정책학 등의 실용적 학문을 효과적으로 가르치는 강점을 가지고 있다. 이를 더욱 부각해야 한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면 제 딸은 하버드 웨스트레이크뿐만 아니라 컬럼비아 대학에서도 디베이트 활동을 하며 하버드 대학에서 열린 대회에도 참가한 경험이 있는데요. 저도 디베이트 토론팀 경시에 딸 때문에 직접 하버드에 가봤는데 그곳의 아이비리그 디베이트 학생들 수준이 정말 높았어요. 미국은 이런 명문 대학들이 있다는 점에서 축복받은 나라라는 걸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하버드 크림슨 학생신문 opinion 다시 볼게요. 트럼프 행정부 인사들도 하버드 출신이다. 트럼프의 측근들을 보면 하버드와 아이비리그 교육이 한 방향의 이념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정치적 철학을 실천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곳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정치적 중립성 유지 및 학문적 자유 강조. 하버드는 특정 정치적 이념을 옹호하는 기관이 아니라 다양한 사상을 허용하고 열린 토론이 가능한 학문적 공간임을 강조해야 한다.
트럼프 행정부 인사들 중에서도 하버드 출신이 다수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내세우며 하버드가 어느 한쪽의 이념만을 옹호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관점을 가진 인재를 양성하고 있음을 입증할 수 있다. 예를 들어 트럼프 행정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J.D. 밴스 부통령, 비벡 라마스와미 정부 효율성 부서 공동 책임자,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 앨리스 스테파닉 정치 지도자, 피트 헥셋 국방장관 등이 모두 아이비리그 출신이다. 이들을 예로 들어 하버드는 다양한 정치적 입장을 가진 인재를 길러내는 곳이라는 점을 강조할 필요가 있다. 하버드의 생존 전략, 정치적 균형 유지. 하버드는 앞으로 한쪽 이념에 치우친 기관으로 인식되지 않도록 해야 하며 리더십과 창의적 사고를 가르치는 교육기관으로 자리 잡아야 한다. 이를 통해 공화당과 민주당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오, 여기서 한마디 하자면 이 상황이 조금 싸하게 느껴지네요. 혹시 보다 못한 어느 하버드 교수님이 학생에게 코칭을 해줬을까요? 트럼프 대통령도 아이비리그 출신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핍박받아야 합니까? 아마 아닐 겁니다. 하버드 학생들은 특출나더군요. 현 상황을 정확히 짚어가며 논리를 요목조목 정리해 설득력 있게 주장하고 있고 무엇보다 그 과정이 밉지 않다는 점이 인상적이네요. 결론, 하버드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현재 미국 사회에서 하버드를 비롯한 아이비리그 대학들은 비생산적이고 급진적인 엘리트 기관이라는 이미지로 인해 강한 비판을 받고 있다. 그러나 하버드는 단순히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기보다 자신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재정립하고 대중과 적극적으로 소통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를 위해 하버드는 다음과 같은 방향성을 강조해야 한다. 능력주의 meritocracy 원칙을 더욱 강화하고 공정한 입학 절차를 유지한다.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면서도 다양한 관점을 가진 인재를 배출하는 기관임을 강조한다. 이제 하버드는 새로운 시대에 맞는 전략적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다.